안녕하세요. 오늘은 요 조그만 미니 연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거 엄청나게 디테일까지 이렇게 했거든요. 잘 만들었죠? 한번 만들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는 이쑤시개, 이쑤시개, 양면 이쑤시개를 준비해 주시고요. 일단 여기 이쑤시개, 그리고 가위로 가운데를 자르는 게 아니라 자국만 이렇게 내줄 거예요. 이 자국. 그리고 이렇게 하면 딱 분질러지거든요. 그리고 이 검정색 마커나 사인펜 준비해 주시고요. 이걸로 여기 끝에만 조금 칠해줄 거예요. 끝에만 약간 묻혀줄게요. 끝에만 약간 조금. 그리고 짜잔! 이 빨간색 마커. 마커로 여기 뒤에만 조금 칠해줄 거예요. 이거는 지우개 역할을 하는 겁니다. 이게 조심히 뒤에만 조금 칠해줘요. 짜잔. 그렇게 한 다음에 이번에는 노란색 마커. 이 마커로 이 전체를 칠해주지 말고 여기, 여기까지만 조금 남기고 칠해주세요. 이게 약간 선을 그어줘야 돼요. 여기까지 칠할 거다 약간 치-, 해주고 이렇게 여기 끝에만 조금 남기고 해줄게요. 이게 다 칠하면 안 돼요. 그러면 이상해지니까. 여기 끝에만 조금 남기고 다 칠해줍니다. 따단! 완성됐죠? 이렇게 지금은 완성이 아닙니다. 요 은박지를 아주 얇게 잘라준 은박지에다가 은박지나 호일 둘 다 괜찮습니다. 똑같은 건가? 이 풀테이프 아시죠? 이렇게 찍찍하면 나오는 것. 이거를 여기 위에다가 발라줍니다. 그리고 이게 뗄 때 잘 안 떼지거든요. 이게 망가지지 않게 조심히 떼줍니다. 꼭 여기 끝에다가 이거를 말아줍니다. 그리고 남은 부분은 가위로 싹둑 처리. 그리고 여기 접착이 있는 부분으로 꼭 붙여주셔야 돼요. 여기를 잘 잘라주면 짜잔! 연필 완성! 여기다가 놔주면 짜잔! 엄청 귀엽죠? 여러분 꼭 한번 만들어보세요. 근데 이거 이렇게 하면 나와요. 연필 같아요, 진짜로. 그러면 오늘 만들기는 안녕! 어쩌자.